괜찮아. 다들 항마력 몇인가요?
뭐가 몇이야?
항마력 몇이냐고.
나? 9천 얼마?
막시는?
몰라요. 한 8 하지 않을까요?
뭐야, 얘네 아니잖아.
뭐야? 이거 아니야?
네, 여기는 그냥 들어갑니다.
아, 옌병하네, 씨.
여기서
원숭이를 대포로 데려가래.
예.
그러네.
여기 여자애 있죠? 여자애는 그냥 대포랑 멀리 떨어뜨려야 돼요. 죽이는 거 아니에요, 걔.
아.
밀어, 그럼. 묶었어.
이 원숭이랑 가까이 있으면은 애들이 모자를 써요.
죽여. 밀어, 밀어. 음,
그거를 대포에 가져가는 거예요.
가져갔어.
난 얘는 몰고 있어, 위에서.
지금 대포 쪽에 너무 많은데?
어, 뭐야. 얘네 가까이 오는 애들은 다 죽여야 되나?
아니, 멀리 보내야 돼요.
겁나 아프네?
즐겁게 만들어드리죠.
둘이 나왔네?
아, 이렇게 한 마리씩 넣어야 되는구나.
뭐 한 마리 아니어도 되긴 되는데
오. 야, 힐 좀, 힐 좀!
이거 제한 시간이 있는데 제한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지금.
모으고 있어, 모으고 있어, 모으고 있어.
모으고 있어. 모으고 있어. 일로 와, 이 새끼들아. 절로 가.
힐 좀!
탈출 성공.
어떻게 깬 거야, 근데? 나 몰라.
원숭이를 가까이 있으면 원숭이가 모자를 쓴대.
무슨 모자를 써?
여기 밑으로 가셔 가지고 사이드로 가면은 코끼리가 때려요.
어우, 아파. 아우, 아파.
그래서 중앙에서 잘 잡아야 돼요.
어.
어이씨. 야이씨! <laughs> 중앙으로 잡으러 밀고 있어.
제가 잡겠습니다.
난 할 수 있는 게 없네.
어, 밀어, 이 새끼야. 왜 밀어, 이 새끼야.
오? 오, 씨. 살려줘.
어, 아우, 아파. 어, 아파.
살려줘.
어, 개 아프네.
그렇지. 나 할 수 있는 게 없어. 뭐야, 어디 갔어?
다시 위로.
다시 올라가나 봐.
아, 위로 가야 돼? 피 차는 거 봐. 오, 쭉쭉쭉쭉쭉쭉쭉.
음, 어, 쭉쭉 찬다.
자.
순찰대원을 피해서 가래.
이거 그냥 상관없고 다 죽이면 돼요.
아, 그래?
아, 다 죽이면 돼?
네.
오케이.
이 보라색 뭐 떨어지는데 뭐야 이거? 템은 아닌 것 같고.
여기 하나하나가 거의 그거예요.
재료인가 보지 뭐. 횃불을 들고,
여기 횃불 들고 돌아오는 애 있거든요. 걔만 잡아야 돼요.
님 어떻게 잡아?
때리면 돼요.
아, 그냥 때리면 돼?
아, 그냥 때리면 돼.
아. 아이씨.
아, 뭐, 칼 휘두르기도 전에 와, 이씨. 하차! 아, 개 아프네, 씨. 아, 하이, 다른 애는 죽이면 안 되나?
예, 안 돼요.
뭐가 페널티 있겠지?
아하. 느려져.
어우,
점프도 낮아지고.
그래도 되긴 됐네요.
느려.
어우, 느려. 아, 나 지금 모든 애를 다 때리는 스킬이 있어가지고, 어쩐지, 씨.
여기 그냥 때려잡으면 됩니다.
아, 나 느려졌어. 왜 이렇게 느려?
아, 느린 거 아직도 안 굴려, 왜? 이거 1000개, 이거 1000개 그거랑 똑같은데, 여기는? 1000개, 어?
어, 아파. 어, 어, 개 아파.
나 유잉크 났다? Standard Arm Crusher?
얘 때려잡으면 되겠지, 뭐.
아, 뭐야, 빗나갔어? 얼었다, 지금 때려! 야이씨, 야이씨! <laughs> 공유를 하고 있어? 오, 뭐야.
어디 갔어? 어, 씨야, 씨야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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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파.
잡았네?
이렇게 하면 됩니다.
그렇구만.
별로다.
<laughs>
민첩한 환영곡의 무대복. 반지. 소울브링어.
나도 뭔가 먹었어. 봐야겠다.
그럼 소울브링어 거 아니야, 이거 그러면?
네,
그러겠지?
맞아요.
아, 예엠병이네.
나는 뭐 먹었냐? 이건가? Standard Arm Crush 귀검사 사용가는 귀검사네. 이씨. 아, 경갑인데. 경갑인데 내가 못 써?
반지인데 왜 소울브링어용이야, 이거?
그러니까.
아, 효과가 사도 되긴 하는 거네.
그래도 난 아예 차지를 못하는데?
금지 마크 돼 있는데?
귀검사 무기 아니야?
아, 벨트.
벨트니까 못 쓰겠지.
아니, 방어구라니까?
네.
그러니까.
방어구도 다 직업 전용이에요.
그러게.
그러니까.
원래는,
근데 이건 소울브링어라고 써있는데 반지라서 찰 수가 있네. 신기하게.
귀검사 사용 가능이 써있나 보지, 맨 위에.
아, 귀검사 사용 가능 써있구나.
그지? 난 다른 거 내가 먹은 것도 귀검사 사용 가능이라 내가 못 쓰거든. 이렇구나.
어떻게 어딜 가실 건가요, 그러면 이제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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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디 가셔.
그 설산 갈까요, 그러면?
그럴까?
음.